이게 하다 보니까 완전히 이게 신의 한 수야. 왜냐하면은 Who made the world? God made the world가 주어 동사 목적, 주어 동사 목적, 그 다음에 의문사가 나오는 의문사 나오고 긍정문이 나오고 딱 그 형태 아니야. 근데 주어 동사 목적, 주어 동사 목적이 영어의 기본이야. 그게 기본 틀이라고. 거기에서 모든 문장이 파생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생각하니까 야, 하나님이 기가 막힌 한 수구나 이거. Who made the world? God made the world. 그거 하면서 아이들이 리듬과 박자 이런 거를 터득해. 리듬이 Who made the world? God made the world. 이게 너무 재밌잖아. 너무 재밌고 그것이 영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 박자야. 그 기본 박자에다가 살을 이리저리 붙이면서 영어가 발전돼 나가는 거거든. 나중에 아이들이 Who Made the World의 맨 나중 끝판까지 가봐. 굉장히 고급스러운 문장들이 계속 나온다고. 그런데도 아이들은 자기네가 중학교 3학년 이상 수준이 되는 문장을 막 암송을 하고 그림만 보고 외치고 있다는 걸 몰라. 아이들은 몰라. 그냥 그림 띄우면 하는 거야. 그게 삽화기역술이 거기 같이 들어가면서 아주 세기의 발명품을 내가 끄집어내는 거지.